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제가 긴급하게 직장에 잠시 자리를 비웠는데요. 저희 신랑한테 잠깐 보라 하고 차를 신나게 밟아서 사하구 엄궁 화훼공단에 제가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지금 노을이 막 지고 있는데요. 노을빛이 빛나는 우리 아이들 보세요. 와, 국화밭입니다. 엄청나게 예쁘죠? 다육이 아이들이 다 여기에 다 있었는데 이제는 가을이라고 많이 많이 추워서 그런지 다육이들은 저기 조금밖에 없고요. 온 천지가 알록달록 국화밭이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와, 역시 가을은 국화네요. 와, 꼭 조화 같아요. 조화. 너무 예쁘죠? 아, 요런 거 가게 입구에다가 여러 아이들 갖다 놓으면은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노을빛에 반사된 아이들이 정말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피었을까요? 와, 동그랗게 수영을 이불로 잡은 건지 정말 예쁩니다. 저는 이렇게 활짝 핀 것보다는 이렇게 봉오리 진 아이들이 더 예쁘더라고요. 정말 예쁘다. 지금 다 마감한다고 손님들이 많이 많이 집으로 돌아가셨답니다. 와, 이거 보세요. 굉장하죠? 아, 예쁘다. 아, 예뻐라. 여기는 이제 막 피려고 하는 국화들이네요. 와, 예쁘다. 아, 저 다육이 있다. 다육이도 봐야지. 저기도 쪼꼬미 다육이들이 조금씩 있어요. 아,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이 한 포트당 2,000원이래요. 2,000원. 너무 예쁘다. 예쁘다. 정말 예쁘다. 요거 하나 사가봐야 되겠다. 아, 예뻐라. 정말 예쁘다. 색깔별로 다 사가고 싶네. 얼른 지금 가게 들어가 봐야 되는데. 정말 예쁜 아이들입니다. 여기 보세요. 와, 와, 라울이다. 대품 라울이 있습니다. 오, 어머, 여기 이렇게 대품 라울 안 갖다 놓는데 오늘 갖다 놓으셨네. 와, 핑크 스팟 10,000원, 10,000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우와, 스틸 철화 6,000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이게 햇빛이 굉장히 달달달달 구우셨는지 굉장히 예뻐요. 러블리 베어 10,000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다육이가 다 들어갔는 줄 알았는데 여기 향기퉁이에 또 이렇게 자리가 있네요. 아모르파티다. 우와, 쌍두 아모르파티 10,000원입니다. 아, 예쁘다. 여기는 가시가 있는 선인장 금황환이라 돼 있어요. 귀엽다.
얘도 귀엽다. 여기 토인줄주 이름도 참 어렵네요. 얘는 축정같이 생겼는데 발로봄이라고 되어 있고요. 15,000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페리도트다. 우와, 예뻐라. 예쁘다. 와, 페리도트가 이렇게 물드는구나. 저 처음 봤어요, 페리도트. 와, 진짜 예쁘다. 라울 보세요. 정말 예쁘다. 아까 제 영상 보셨죠? 제가 득테만 화분에 이 아이들 심으면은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제 화분이 좀 더 큰 것 같네. <laughs> 어쩌면 예쁘죠? 와, 여기 대품 안 갖다 놓는데? 제가 몇 년을 여기 다녔는데 이렇게 큰 대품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항상 2,000원짜리 아니면 5,000원짜리였는데, 와, 여기는 처음으로 정말 이렇게 큰 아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와, 세상에. 얼굴도 상당히 커요. 좀 묵어야 되겠다. <laughs> 그 쪼꼬미, 여기는 2,000원짜리 아이들, 1,000원짜리 아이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 와, 얘는 창인데요. 메스트로판이라고 되어 있네요. 메스트로판. 얘는 4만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4만원. 4만원. 이거는 아레나스 철화. 얘도 4만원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름표가 조금 지워졌네요. 파랑새. 이제는 빨강새로 변하여 있는 파랑새입니다. 이 아이는 7,000원. 와, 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오, 핑크 팩터? 핑크 팩티? 와, 아, 팩타구나. 핑크 팩타. 얘는 2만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마디바다. 우와, 마디바. 4만원. 굉장한 얼큰입니다. 우와, 한 15cm 정도는 넘을 것 같아요. 굉장히 포트도 크고 짱짱합니다. 요 아이도 프릴이 약간씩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예뻐라. 맥도가리다. 맥도가리 12,000원. 와, 저에게 없는 아이들이 오늘 여기 많이 있네요. 와, 쟤는 굉장한 대품인데요. 에스메랄다 5만원. 아, 얘가 에스메랄다구나. 예쁘다.
와, 그 귀한 아이들을 오늘 다 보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큰 대품은 잘 없었는데, 와, 백봉이다. 우와, 와, 백봉. 이 귀한 백봉 얼마일까요? 백봉 12,000원이네요. 와, 역시 가격 참 착하다.
<laughs> 진짜 크네.
와, 정말 가격 착하다. 오, 정말 큽니다. 와, 미파도 있고 노다도 있고, 오늘따라 참 많이 있네요. 악무, 악무. 요즘에 핫한 아이 악무. <laughs> 블루빈스도 있다. 와, 어쩜 이래 예쁘지?
아, 예뻐.
모건뷰티도 보이네요. 모건뷰티는 요즘에 동형이라서 아주 잘 자라는 아이죠. 이렇게 모건뷰티도 있고요. 저기 핑크루비도 보입니다. 오팔리나, 만민이 사랑하는 오팔리나. 미파 꽃이 폈어요. 우와, 얘네들도 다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꽃. 얘 꽃 피면 진짜 이쁜데.
그 자체가 꽃이. <laughs> 근데 그 꽃 피우기 너무 힘들 거예요.
어머야. 오, 세상에.
햇빛을 좀 봐야 이렇게 물이 드니까. 예, 빨갛게 물드니까 너무 안 죽어요, 그거는.
바위솔. 바위솔도 있고, 정야도 보이네요. 정야. 정야도 보이고요. 핑크팁스도 보이고, 프리티도 보이고. 와, 룬데리. 아, 저는 이 룬데리가 진짜 안 되던데. 룬데리입니다. 얘 여기 룬데리 털이 좀 뽀송뽀송한 룬데리고요. 자보도 보이네요. 자보. 괴마옥. 와, 괴마옥 목대가 장난 아닙니다. 와, 2만원밖에 안 해요. 와, 가격 왜 이리 착하지? 와, 한창 예뻐질 텐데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오늘 왜 그러지? 와, 이 아이들도 굉장히 목대가 굵어요. 그치, 예쁘죠? 저희 집에 아이가 있는데 너무 못 자라서 입장은 되게 조그만데 목대만 길어요. <laughs> 여기 칼라 염자. 와, 칼라 염자. 색이 정말 예뻐요. 아, 예쁘죠? 칼라 염자입니다. 염자 종류가 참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 칼라 염자가 정말 좋더라고요. 집에 복도 들어오고 색깔도 예쁘고 비주얼도 좋고, 그쵸? 와, 파인애플 같은 괴마옥. 여기도 꽃 폈다, 미파. 아, 세상에, 세상에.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와, 와, 예쁘다. 하나하나 다 예쁜 아이들이랍니다. 아, 핑크루비에 진짜 예쁜데. 정말 예쁜데, 되게 얼콘입니다. 와. 벤바디스도 있다.
벤바디스 예쁜 아이. 바비솔. 우와, 자구 보세요. <laughs> 자구가 엄청납니다. 아, 블루빈스. 블루빈스. 와, 저도 이제 보면은 이름을 조금 안다고 이름이 톡톡 튀어나오네요. <laughs> 베이비 핑커도 있어요. 베이비 핑커. 아, 예쁘다. 색깔 진짜 예쁘다. 은은함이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레드선도 보입니다. 레드선. 저 빨간 거 있죠? 제 아이는 레드선이라고 합니다. 레드선. 아, 예뻐라. 누구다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얘는 휴밀리스인 것 같아요. 휴밀리스. 아, 예뻐라. 이제 사장님들이 마감한다고 다 정리를 하시네요. 저도 이제 얼른 찍고 빨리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저녁 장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다비드도 있다. 다비드. 와, 다비드. <laughs> 귀여운 것. <laughs> 아, 얘 이름이 뭐였더라? 아, 까먹었네. 아, 여기 있다. 이름. 얘는 가랑코에라고 돼 있네요. 가랑코에. 오, 가랑코에. <laughs> 여기 축전. 여기가 진짜 축전이네요. 8,000원. 꽃이 폈어요. 아, 축전하고 저 아이하고 되게 똑같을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좀 모양이 틀리네요. 이 아이는 아까 발로봄이라고 했죠? 아, 예쁘다.
고르고 계세요.
아이고, 예뻐라. 축전. 축전은 7,000원짜리도 있고요. 9,000원짜리도 있고. 아, 너무 예쁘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가을은 국화입니다. 국화. 모든 사람들이 국화를 많이 데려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국화입니다. 아, 국화밭, 국화밭. 해가 기웃기웃 거의 다 넘어갔어요. 바질트리. 우리 첫째 딸이 작년 봄에 사달라고 해서 데려왔다가 하늘로 보냈답니다. 쟤는 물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하루라도 안 주면은 말라요. 그래서 두두두둑 잎장이 다 떨어졌거든요. 저는 굉장히 잘 컸는데 올 여름에 보냈어요. <laughs> 안타깝게도. 와, 너무 이쁜 우리 이렇게 저기도 다육이가 쪼꼬미가 있는데 지금 못 갈 것 같습니다. 와, 바쁩니다. 마음이 급해요. 저는 이제 마사도 사고 난석도 한 복다리 사고 제가 필요한 거는 이미 다 사서 차에 실어놨거든요. 이제 제가 얼른 얼른 복귀를 하겠습니다. 나중에 신랑이랑 다시 와서 우리 아이들을 한 번 더 촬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다.
여기도 다육이가 있어요. 여기는 쪼꼬미 아이들입니다. 쪼꼬미 아이들, 이제 막 갓 태어난 아이들이 이렇게 있네요. 아, 예쁘다. 이렇게 따글따글 모여 있으니까 정말 예쁩니다. 엄청나게 많은 아이들이에요. 아, 다 데려가고 싶다. 라일락도 있다. 라일락 좋아하는데. <laughs> 아, 저는 이제 얼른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을 마감하겠습니다. 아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가기가 싫다. 얘네 해리와슨인가? 예뻐라. 예쁘리스도 있고요. 멘도사도 있고. 아, 안되겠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맞죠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우리 국화들 보면서 힐링 힐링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또 차를 몰고 슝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님이 저렇게 넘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엄궁 부산 화훼공단입니다. 저기 저저저 보이시죠? 여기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가격도 착하고요. 부산에서는 나름 좀 크다는 화훼공단이에요. <laughs> 다육이 농장만큼은 아니지만은 쪼꼬미 아이들도 많기 때문에 친절하시고 다 하셔서 예쁜 거 많이 많이 품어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육이 농장이 가까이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여기 와서 2,000원짜리 또는 뭐 5,000원짜리 이렇게 사가는데요. 여기는 큰 대품은 잘 없어요. 그렇다고 큰 묵은둥이도 잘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아까 보셨죠? 라울하고 창하고 처음으로 묵은둥이가 이렇게 보였습니다. 간간히 이렇게 작은 아이부터 큰 대품까지 볼 수 있는 우리 화훼공단으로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